어머니가 놀고 가시고 놀고 나서 얼마나 좋으신지 모르겠다.
놀고 나서. 얼씨구야.
어떤 대신이 내 대신이냐, 어떤 대신이 내 대신이냐.
얼씨구야.
천하 대신 지하 대신 우레 주레는 벼락 대신 각국 나라는 열두 대신이야.
얼씨구야.
업사 말명은 박사 대신
얼씨구야.
은하몽물이 칠세방울의 맹기를 주시었네 대신.
얼씨구야.
밤이 되면 사경에 들려요. 낮이가 되면은 세상 들려.
얼씨구.
뿌리 들력도 열을 주고 재간 들력도 챙겨주마.
얼씨구야.
천장사 만영업이요 인간의 열임을 한지라도 하는 장사에 실수가 없고요 하시는 사업에 재수를 주고.
얼씨구야. 얼씨구야.
모시가 중에 모시양우야. 천하 대신은 지하 대신 아니시디.
네.
네.
우레주레 벼락 대신 아니시냐.
그렇죠.
예.
각국 나라 열두 대신.
네.
네, 사이로는 용궁 대신 삼어궁의 상 대신 아니시냐.
그렇죠.
예.
네.
각국 양대신 아니시냐.
그렇죠.
구리도 유궁하고 시내도 가득한데 덮어두고 재워두더니 어디서 분무가 나렸는지 삼각산 붙는 바람 미수에 불었느냐.
네. 네. 네.
음, 사납고 흉액이 무섭더니 아는 듯이 대령하고 보는 듯이 잘도 봤네.
네.
만사가 백일하고 백사가 여일하고 영구에 품은 대로 물 뿌리고 도와주시마. 어떤 대신이 내 대신
얼씨구.
어떤 대신이 내 대신이냐. 천하 대신 천하 대신
얼씨구.
구세주래 저랑 대신 전전하게 공두 대신
잘하세요.
얼씨구.
양허궁에는 양대신이요 삼허궁에는 삼대신 내 대신
얼씨구.
우리전하.
이제 타령을 몇 마디 하다가 끝맺음 하는 걸 해보라고.
어떻게?
아니, 매듭을 어떤 식으로 할 거냐. 얼마나 무서우신지 물어서 늙자.
아, 어, 보자.
그렇지.
예.
하면서 자연스럽게 연결이 돼야 돼.
자, 내게
아, 보자.
네, 보자.
도와주마.
재수는 열어주고 악한 일 험한 일 무리여서 상덕이 피게 도와주시마.